여러분, 상자가 진짜 짱 커요. 네, 이렇게 엄청 커요, 여러분. 메이플 스토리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져 있고, 여기 이렇게 넥슨플레이에서 왔거든요. 연락이 와서 링크를 통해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선물 담당자분께서 전화를 해가지고 저한테 또 통화를 했는데, 선물을 줬던 이유가 제가 메이플 비제이여서 이제 뭐, 뭐 알려져 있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불자 오빠나 해조나 뭐 이런 웬만한 비제이분들, 그리고 일반적인 엠브이피, 브이아이피 찐이 같은 경우에는 아마 브이아이피 중에 포함이 되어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검은소 비제이 분이냐고 확인을 하고 본인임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팩스 같은 거 다 받고, 그리고 다음 날인 오늘 왔습니다. 선물 상자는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라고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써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시면 <laughs> 아, Made in China예요. Made in China 넥슨. 여기 보시면 취급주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깨지는 거 조심하라고. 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빨간 편지가 또 들어있네요. 한번 볼게요. 오. 자, 이게 또 편지가 써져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사님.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십육 년하고도 백육십 일 긴 시간 메이플 월드를 함께 누빈 많은 용사님의 모험이 있었기에 메이플 스토리가 육천 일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육천 일 동안 메이플 월드에서 함께 울고 웃은 용사님을 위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모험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함께 해주신 용사님 덕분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용사님들의 사랑으로 육천 일을 맞이한 메이플 스토리 드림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또 귀여운 일러스트도 그려져 있거든요. 보이시죠? 어, 우리 원키가 또 육천 일 케이크도 들고 있어요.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지게 무거운데? 야, 이거 너무 무거워. 아! 어, 됐다. 어, 아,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어, 엘이디 점등 유의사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품 에이에이 건전지를 사용해주세요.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어, 건전지 미포함 상품. 엘이디 점등 유지 시 배터리 지속시간은 약 이십사 시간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르카, 오르카라고 되어 있어요. 메이플 스토리 오르카 보이시나요? 그리고 연 모양의 킹콩이라고 되어 있어요. 킹콩 스튜디오.
아니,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laughs> 어떻게 여는 거야, 이 친구야? 아, 여기 있다, 아래. 어, 아래에서 여는 거였어. 위에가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르카 정품 인증서 같아요. 황금 카드! 번쩍거려요, 오르카라고. 여기 보시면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예요, 이건. 조립하는 방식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음. 오르카. 오, 꺼내볼게요. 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바닥인가 봐. 아닌가? 망토인가? 우와, 이거 봐봐. 오! 오, 오, 뭔가 멋있어. 뭔지 모르겠는데 멋있어. 되게 정교하게 잘 표현돼 있는데? 뭐 또 여기 또 들어있다. 오, 이거 뭐야. 우와! 오, 여러분, 요거 보송. 망이수시계. 이거 뭔지 알아? 그, 오르카가 들고 있는 막대기인가 봐. <laughs> 아, 웃기네. 어, 그니까 금비녀. 약간 금비녀 필이 나는. 일단 이 친구 잘 낳고. 자, 다음 친구. 우와! 뭐야, 지금. 이게 뭐야, 이거. 오, 요것이가 뭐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게 바, 야, 이게 바닥이네, 여러분. 이게 바닥이에요, 요렇게. 짜자잔. 이것도 잘 놓고. 자, 그 다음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고, 여러분. 자, 보임이가? 어, 어, 요 다리, 매끈한 다리 보이십니까? 어, 매끈한, 매끈한 다리. 이야. 짜자잔. 어떻게 해야 돼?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꼽아보라고요? 뭐 어떻게 꼽는 거야? 여기다 꼽는 거니? 얘 어, 어디다 꼽는 거야? 모르겠어. 친구야, 너 어디다 꼽는 거니? 죄송한데 이거 어디다 꼽아야 되는 거야? 이거 막대기? 포장지 봐봐야겠다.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어, 왼쪽. 어, 왼손이야. 어, 맞네. 홈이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홈이 들어있어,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다 꼽는 게요. 아니, 야, 이런 귀찮은 짓을 해야 된단 말이야? 합체. 어떻게 꼽는 거야? 이, 이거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자, 그 다음에 망토. 요것이. 요거를 아래다가 꼽는다. 여기다가. 그렇지. 아! 아, 비녀 떨어졌어요. 비녀! 잠깐만. 아, 여러분, 저 지금 잘못 꼽았어요. 삼 번을 먼저 꼽았어야 해. 아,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 오. 됐어. 그 다음에 손가락에다가 비녀를 딱 꼽아주고. 아니, 근데 비녀가 자꾸 빠진다니까? 이러면 안 돼. 근데 이거 자꾸 빠지지? 어이. <laughs> 왜 난 자꾸 빠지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요? 나 지금 너무 더워요. 아, 됐어. 아, 아, 너무 힘들었어. 아, 아, 나 힘들어. 아니, 이게 너무 그 홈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지금 톡, 톡하면 빠진다고요. <laughs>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끝났다. 아, 너무 힘들었어. 이거 엘이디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보고 싶은데. 건전지가 찌까만 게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찾아왔어요. 세 개. 리모컨에서 뽑아온 거여서 안 될 수도 있어. 이거 다시 분해해야 되는 거 아니니? 친구야, 얌전히 있어봐. 뭐가 된, 되는 거야? 배, 배터리가 없는 건가? 야, 리모컨이 고, 배터리가 없었나봐. 어떡하지? 기다려봐. 저 이거 지금 뽑았거든요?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저 에어컨 리모컨 지금 뜯었어요. 어, 이것도 없나봐. 대박.
이 중엔 있겠지. <laughs> 야, 이 중엔 있겠지. <laughs> 이 중엔 있겠지. 기다려봐. 이 중엔 될 거야. 지금 한, 한 열 개 가져왔어, 지금. 너무 힘들어. 뽑기 아니야, 뽑기. 어, 이 꽝이에요. 야, 이 중에, 이 중에 없는 거 아니냐? 설마. 요건 두 개 돼. 아니, 얘도 되는데? 근데 얘 넣으면 안 돼. 이게 뭐 그 전력, 전력이 뭐 어느 정도 있어야 되나? 뭐, 뭐 어떻게 된다는 거야? 야, 내 거 불량 아니니? 꼭 넣었는데? 나, 나, 다 지금 이거 되는데? 리모컨은 되는데? 다 되는 거 확인했는데? 아, 허리 아파. 너무 힘들어요, 저. 다른, 다른 분들은 잘 나온대요? 저만 안 나오는 거죠? 불량인 거죠? 건전지가 문제일까요? 아니, 진짜, 야, 내일 새 거 한번 사오라고 해봐야겠다. 건전지가 전력이 부족한가 봐. 이게 집에 있는 거 쓰던 걸 가져와서 그런가? 새 거를 꼽았는데 안 되면 이건 진짜 새 거를 보고 하는 것으로 하자. 건전지 빨리 이거 돌려놔야 돼. 엄마한테 혼나. 빨리 도, 도, 지금 일단 넣어놓고. 어, 이거, 이거는 꽝이었어. 너였니? 앞쪽에 버튼이 있다고요? 어? 어, 있어요! 뭔데? 헐! 앞쪽에 버튼이 있었어요! 아이, 잠시만! 아니, 이거 클릭하는 버튼 뭔데요? 아, 여기 버튼 있었구나! 와, 여기 버튼 있었어요! 설명서를 안 읽었는데! 오르카. 다시 꼽아봅니다.
짜잔!
야! 나왔어! 아니, 국제님 왜, 국제님도 받아놓고 왜 이제서 안, 얘기를 안 해줬어요, 국제님! 아니! 아니, 국제님 저, 배신감 쩌네? 아니, 국제님! 어이구! 아니, 아니, 국제님! 아니, 왜 조용히 있었냐고요? 본인도 받아놓고!
아직 안 뜯었다고요? 아, 나, 제 덕분에 알아가는 겁니다. 어? 제 덕분에 알아가는 겁니다, 후제님. 아, 허리. 아, 너무 힘들어요. 허리 아파요. 아, 힘들어. 아, 허리 아파. 아, 근데 이거 막 체인도 있어. 옷에. 예쁘다. 짱큼, 짱 무거움.